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어, 갑시다. 아, 감사합니다. 예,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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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진을 갈게. 안녕. 고마워. Thank you. Thank you. 차는 결국 놓고 갑니다. 아, 결국 우리는 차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마을 청년들이 감사 표시로 아, 전달해주고 예, 우리는 다시 맹갈로 목적지를 향해서 걸어갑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예, 지금 시간은 이제 저녁 시간이 다가오고 이제 좀 있으면 점점 어둠이 다가올 것입니다. 어, 하지만은 우리의 목적지를 향해서 가는 길은 예, 멈추지 않고 어, 갈 것입니다. 여기가 비가 많이 와서 이게 좀 예, 땅이 질어가지고 결국은 올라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 발이 무거워서 걷지를 못, 못, 못하겠습니다. 아, 이거 힘들어. 오토바이, 어, 넘어져, 넘어져. 오, 위험해. Slow, slow, slow. 어이구, 어이구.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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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어, 위험하다. 아, 아까 끊어졌네요, 밧줄이. 아, 마을 청년들 고맙습니다. 아, Bye bye. Goodbye. 다리가 알이 베겠는데 에, 오늘 밤에 가면 더 알이 베길 것 같습니다. 비가 오지 말아야 되는데 비가 이제 오면 우산도 없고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는 강아지들도 개, 개들이 굉장히 순, 순하게 짖질 않고 사람한테 피하지도 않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나와서 에, 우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반드시 에, 이들은 우리를 에, 무중구라고 합니다. 백인이라고 부릅니다. 에, 아, 아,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이거 봐, 이거 봐. 다리 봐봐, 다리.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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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무거워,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 아우, 지름아. 이거 봐. 아하. 아이고, 무거워라. <laughs> 아이고, 우리 걷는 거 보고 웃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멈추지 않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예, thank you. 야, 우리 걸어갑니다. 예. Thank you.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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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저의 걷는 모습 보고 온 동네 마을 사람들이 예, 웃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멈추지 않고 전진하고 있습니다. 아, 진흙이 붙어서 걷기가 너무 힘드네요. 언덕길이다가 한 것처럼 배낭도 무겁습니다. 후. 야, 이게 지금 신발이 운동화를 졌었을 목사님을 줬더니 이제 필요하군요. 아, 신발이 벗겨집니다. 아, 이 신발은 편하긴 좋은데, 에, 아프리카에서는 전혀 쓸 수가 없는 신발입니다. 아, 아, 이제 황토물이네요. 아, 황토물. 천연의 황토물. 머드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드디어 이제 걷고 걷고 걸어서 이제 한 이백 미터 전방이면, 예, 목적지가, 아, 나옵니다. 계단을 만들고 있네요. 계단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 흙이 붙어서 무거워. 응. 무거워도 붙었네. <laughs> 아이고, 나만 붙은 게 아니란 얘기지? <laughs> 아이 참나. 오케이. <laughs> 아, 하하, 재밌어? 그렇게 재밌어? 예. 아이고 힘들어. 아, 아. 빠졌어, 빠졌어. 폭포 빠져. 예, 빠져. 아이고 힘들어. 예, 예. 아, 아깔라 별로. 오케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오케이. 오도가 잘 가네. 아하하하. 하하, 우리 걷는 모습이 참 우스운가 봐요. 예, 또 앞잡아 길잡이 하면서 걸어주고 있습니다. 자기는 잘 걸을 수 있다고 지금, 예, 뛰고 있습니다. 저를 보면서 웃으면서, 아, 아주 여유있게 아주 걸고 있습니다. 랄랄라, 아싸, 잘한다. 아싸, 아싸, 아싸. 어이구, 어이구, 아주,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 저를 보라는 듯이 지금 앞서 걷고 있습니다. 아, 여유있게. 오케이. 어, 넘어지겠다. 넘어진다, 넘어져. 넘어진다, 넘어진다. <laughs> 어? 넘어진다, 넘어진다. 아, 안녕. 아, 이제, 이제, 아, 아이고. 아, 안녕. 바이바이. 아, 재밌어. 아, 그래서 우리, 우리는, 예, 어두워지기 전에, 예, 목적지까지 이제 거의 한, 어, 너 넘어진다, 넘어진다. 아, 백 미터 정도. 넘어져, 넘어져. 어, slow, slow. Slow, slow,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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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어. 어이구, 어이구. 아주 여유를 부리-, 부리고 있습니다. 아, 아, 아. 박자도 맞추고 탭댄스를 하듯이, 예, 앞서가고 있습니다. 목사님 뭘 뽑았습니까? 뭐예요?
아주까리니, 아, 심으려고, 아, 여기도 아주까리가 있네요.
한국하고 똑같은 떡.
그 똑같네요.
너무 맛있겠어요.
아, 정말 비가 그친 고산지대 해발 이천백 미터까지 우리가 올라왔습니다.
쌀가루나 뭐 쌀가루.
예, 오늘은 아, 오전에 초등학교 어, 미션 스쿨에서 아이들과 함께 아, 발표를 봤습니다. 아, 성경 영어로 암송하기라든지 예, 싱어 노래하기를 예, 듣고 또 아이들에게 건강을 위해서 단백질 섭취를 해서 계란 영양식 등등을 아, 우리가 아, 전달해 줬습니다. 아, 또 닭이 또 앞서가네요. 어. 아, 자, 이제 저 왼쪽에 보이는 회색 건물입니다. 두 동이 있고 어, 마을 사람들이 뭔가 이고 오고 있습니다. 아, 정말 산 정상 저 주변에도 많은 마을 사람들이 산다고 합니다. 심은 거예요?
네, 쑥을 심은 네.
아, 쑥을 심은 거예요? 오, 글쎄 심은 자국이 나네요. 이 쑥이 약용으로 쓰나 봅니다.
네.
어, 이 쑥이 좀 우리 거하고 틀리네요. 어.
심었네. 쑥.
우리 닭이 물을 먹으러 왔는지, 예. 산에서 시원한, 예, 빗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아, 이 물은 깨끗합니다. 아, 너무나 풍광이 아름답죠? 저 하늘과 만나는 저 공지선 위에 아, 유칼립투스 나무입니다. 아, 유칼립투스 나무는 코알라의 먹이기도 하지만, 예, 목재로도 쓴다고 합니다. 만나다 여유있게 또, 아, 춤을 춥니다. 아, 김들은 이제 거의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결국은 끊어진 밧줄을 우리가 아마, 아, 구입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이들은 뭐 워낙 많이 걸어 다녀 가지고 진창길도 아주 잘 여유있게 걷고 있습니다. 아유, 저렇게 여유있게 또 춤을 추고. 아, 자, 이 부는 여기서 마치고, 어, 계속해서 삼 부 촬영을 들어가겠습니다. 이상은 비가 그친, 예, 아프리카 고산지대 우간지다, 아, 캅추우라에서 지구별 여행자 포토테라피스트 찰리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